우리가 디지털 현실을 만들었는데 인간의 뇌가 아무리 디지털 현실이 진짜 같아도 진짜와 가짜를 언제나 구별할 수가 있고, 디지털 친구가 얘기해 주는 건 어차피 안 믿고 혼돈하지 않는다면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저희 이 프로그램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뇌과학자로서 메타버스에 대한 책을 쓰기 시작한 첫 번째 이유가 인간의 뇌의 구조 그리고 인간 뇌의 진화 과정을 보면 우리가 현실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믿는 것만큼 그렇게 확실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현실이란 단어를 쓰는 순간 이거 자체가 무슨 질문의 대상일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현실이라는 것은 내가 그냥 눈 뜨고 보이는 그냥 이거 아닐까? 뭐 공기 같은. 그리고 여기에는 몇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막연하게 믿는 건 뭐냐면 현실은 있는 그대로 존재한다. 두 번째, 영원하다. 세 번째, 만들어질 수 없다. 티비 뭐 세트장을 만들기 전에는. 그런데 뇌과학적으로 이 세 가지가 다 틀리다라는 거예요. 뇌과학적인 그 결과를 지난 백 년 동안 현대 뇌과학의 결과를 다 우리가 그 모아보면 우리가 현실이라고 믿고 있는 이 바깥 세상이 절대로 이렇게 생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선 색깔, 색깔이라는 것은 물리학에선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 뇌 안에서 만들어지는 걸 거고, 삼차원적인 구조도 아마 뇌 안에서 상당히 많은 분야가 만들어지는 걸 거고, 우리가 착시 현상 실험을 통해서 어? 현실이 이렇지는 않겠구나라는 요 정도는 알 수 있지만 진짜 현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대부분이 뇌를 통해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현실이 완벽하고 변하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가 느끼는 현실이 동일해야 되겠죠. 있는 거니까. 그런데 막연하게 생각하더라도 박쥐가 느끼는 현실과 인간이 느끼는 현실은 다를 수뿐이 없습니다. 박쥐는 현실을 초음파로 느낍니다. 우리 인간은 초음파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눈, 빛, 광자를 사용해서 현실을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은 무대의 배경 같은 것이 아니고 대화, 소통, 그리고 거래를 가능하게 해주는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으로 결국 현실이라는 것이 우리가 비슷한 경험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그것이 인간 뇌에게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디지털 현실이 아직은 현실이 아닌 이유는 뭐냐면 세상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각자가 들어가는 게임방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점점 메타버스 안에 있는 서비스들이 연결이 되고 교집합들이 많아지면 많아지고 A라는 게임에서 썼었던 내 캐릭터가 B에도 가니까 그대로 있고 유지가 되면 인간 뇌의 머리 안에서는 이거 역시 현실이라는 느낌을 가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뇌는 항상 태어날 때는 미완성 상태로 태어나고 모든 동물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시기가 하나 있습니다. 결정적 시기라고 불러요. Critical period. 동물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오리는 태어나서 몇 시간, 고양이는 태어나서 사 주에서 팔 주, 원숭이는 일 년, 우리 인간은 십 년에서 십이 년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 결정적 시기에는 우리의 뇌가 아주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신경세포가 많이 사용되면 사용될수록 연결고리들이 강화됩니다. 뇌는 결정적 시기에 확률적으로 존재했었던 현실에 최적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의 뇌를 완성시킨 현실을 우리는 고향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고향이 편하고 좋고 뭐 따끈따끈한 느낌을 주는 건 간단해요. 바로 그 환경이 나의 뇌를 완성시켰고 그 환경을 통해서 나라는 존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좋을 수뿐이 없겠죠. Z세대 또는 알파세대. 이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 친구들의 결정적 시기에 이 친구들은 아날로그 현실과 진짜 사람하고의 관계를 맺기 전에 디지털 현실, 그게 게임이 됐든 로블록스가 됐든 디지털 현실과 아바타를 먼저 경험해 버린 거예요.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얘네들이 어렸을 때 울면 같이 놀아줬어야 되는데 우리가 아이패드를 던져줬잖아요. 그래서 Z세대를 아이패드 세대라고 부르죠. 그러다 보니 이 친구들의 뇌는 특히 지난 이 년 동안 팬데믹 덕분에 더 심해졌겠죠. 이 친구들의 뇌는 아날로그 현실과 진짜 인간보다 디지털 현실과 아바타에 더 최적화된 뇌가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뇌가 굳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보면 현재 대한민국에서 자라고 있는 Z세대 그리고 그 이후에 열 살 미만의 알파 세대들은 정확하게 보자면 이 친구들의 고향은 대한민국이 아니고 인터넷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역설적으로 한국에서 자란 어린아이가 나중에 커서 한국 어른이 되고 한국 회사에 들어가더라도 신기하게 향수병이 있을 거라는 거잖아요. 이 친구들의 고향은 인터넷이기 때문에. 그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뿐이 없습니다. 인터넷이 고향인 Z세대와 알파세대가 아날로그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을 바칠 이유가 있을까요? 인터넷이 고향인, 그리고 거기에는 선거제도도, 선거제도도 없고 아마, 아마 민주주의도 없을 텐데, 인터넷이 고향인 Z세대와 알파세대들이 십 년, 이십 년, 십오 년 후에는 선거권을 가질 텐데 제대로 된 유권자 참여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중요한 질문들이 분명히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업 차원에서 보면 Z세대와 알파세대들의 경험적 고향이 인터넷이고 성인이 돼서도 계속 디지털 현실에서 친구를 맺고 또 중요한 건 소비를 대부분 거기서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소비는 우리가 랜덤으로 하지 않습니다. 돈은 소중하죠. 내가 좋아하는 거, 선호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는 거, 이런 선호도와 롤모델과 브랜드가 아날로그에서 만들어지지 않고 메타버스에서 다 만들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메타버스 이야기를 할 때 뭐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어, 난 메타버스 뭔지도 모르겠고 왜 있는지도 모르겠다. 아무 문제 없어요. 개인적인 차원에서 관심 안 가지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기업, 국가, 사회적인 관점에서는 관심을 줄 수뿐이 없는 것이 미래 소비자, 미래 유권자, 미래 군인들의 선호도가 지금 다 아날로그가 아닌 그 세상에서 만들어질 거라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것이 왜 가능해졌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런 걸 원하지 않는다면 다른 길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 대신에 미리미리 해야 되겠죠. 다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방향을 바꾸는 건 점점 어려워지겠죠, 아무래도. 정확한 소유권 문제가 해결이 되고 정체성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을까요? 블록체인으로 할 수뿐이 없겠죠. 그러니 엔에프티라는 기술이 메타버스에 지금 다 녹아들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오리지널과 카피의 차이를 엔에프티를 통해서 인증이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그건 무슨 얘기냐면 메타버스에서는 물건만 인증을 받아서는 안 되겠죠. 상상을 해보세요. 메타버스에 갑자기 어느 날 아바타가 등장하는데 김대식이라고 주장하는 아바타가 천 명이 있어요. 나같이 막 행동하고 말하고 데이터를 가지고 큰일 나잖아요.
돈 써버리고 뭐 은행에 융자 내고. 그게 무슨 얘기냐면 메타버스에서는 엔에프티, Non-Fungible Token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엔에프피, Non-Fungible Person, 개인 한 명 한 명이 블록체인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는 메타버스 시대에는 현재 우리가 주민번호를 받는 것 같이 그 주민번호가 나만 가지고 있는 번호잖아요. 메타버스에 들어가는 사람, 순간 한 사람 사람이 블록체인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누가 줘야 되는 거야?
지금은 기업이 주겠다는 거죠. 그런 걸 원하지 않는다면 국가에서 개인 한 명 한 명당 블록체인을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개인적 블록체인은 매우 흥미로운 생각이에요. 어, 글쎄요. 뭐 어떤 시기라는 정확한 답은 없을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언제 그리고 누구와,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제, 지금 당장, 누구와, 특히 젊은 친구들, 미래 메타버스 주민들과 공론장의 중요성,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뭐 베이비 부머 또는 엑스세대하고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에겐 그 중요성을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정말 그걸 활용하든 안 하든 그건 다른 질문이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Z세대와 알파세대에게 공론장이란 개념 자체가 아직 없거든요. 사실은. 공론장이라는 건 기억하시잖아요. 이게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현실이 하나이기 때문에. 결국 이게 일치하지 않는 두 가지를 우리는 가지고 있었어요. 현실은 하나인데 사람, 다, 사람은 다양한 걸 원한다. 현실을 쪼갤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 모든 사람이 똑같은 걸 원하라고 명령할 수도 없는 거고, 이것은 풀 수 없는 문제예요. 민주주의적인 방법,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인간이 만들어낸 방법 중에 그나마 가장 평화적이고 개인의 그 자유를 지켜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자유로운 언론, 표현의 자유, 그리고 공론장이라는 거잖아요. 그래, 다들 선호도가 다르지만 편하게 와서 동등하게 토론을 하면 합리적인 선택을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아이디어였을 텐데, 메타버스로 가는 순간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공론장이 사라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공론장이 있어야 되는 이유를 더 이상 못 느낄 거라는 거죠. 본인만의 현실을 만들 수 있는데, 그런데 본인만의 현실을 만들 수 있다는 건 착시현상입니다. 왜냐? 디지털 현실에서만 가능하죠. 우리 인간의 몸은 여전히 아날로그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날로그의 현실을 어떻게 설계할 건지에 대한 합의는 여전히 필요합니다.
메타버스라는 개념은 거시적인 차원에서 보면 한 십 년 정도 너무 일찍 시작됐어요. 기술적으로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지금 들어가면 형편없어요. 아마 원래라면, 원래 순서였다면 한 십 년, 십오 년 동안 실리콘밸리 인사이더들끼리 계속 이런 얘기를 하고, 오늘 우리가 한 얘기들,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자기네들끼리 해보고 한참 하다가 십 년, 십오 년쯤 아마 거창한 플랫폼을 딱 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때 가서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모바일 인터넷 안드로이드 등장했을 때 우리가 그랬거든요. 에이아이 이천십오 년 알파고 왔을 때 그랬거든요. 언제 이걸 만들고 있었지? 한 달 전에 만든 거 아니에요. 지난 화요일부터 만든 게 아니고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토론하고 해보고 계속 iteration을 한 거죠. 원래는 실리콘밸리 인사이더들끼리 논의하고 개발했었던 메타버스라는 개념이 코로나 덕분에 일찍 커밍아웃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새로운 트렌드를 초기부터 같이 논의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하나 얻었어요. 리얼버스와 메타버스 두 세상이 같이 공존할 수 있는 미래. 저는 그게 가장 큰 인간의 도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